또 저만의 공간. 방금
우와, 좋다.
어, 어떠십니까, 여러분들? 이 정도면 이제 만 명 갈 수 있겠죠?
실버 버튼 받는 그날까지. 아, 오늘 연습실 정리하는 마지막 날. 야, 여기서 많은 추억들이 있었는데 이제 정든 연습실을 뒤로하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떠납니다. 자, 깔끔하죠? 다 청소했어요. 자, 이제 여길 떠나고 새로운 연습실에 가서 이사 브이로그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마웠어. 안녕. 네, 도착했어요.
들어오시죠.
따라라라따.
자, 한번 불 켜볼게요. 짜잔. 자, 들어오시죠. 네. 또 저만의 공간. 방금
우와, 좋다.
어, 어떠십니까, 여러분들? 이 정도면 이제 만 명 갈 수 있겠죠?
실버 버튼 받는 그날까지.
<laughs> 실버는 십만 명이니까 어, 소소하게 만 명 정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짐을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옮기시다! 어!
멈춰.
아, 네. 가보겠습니다.
와! 정작 네 시간 걸렸네요. 네 시간? 그래서 네 시간 정도 걸려서 청소하고,
뭐 앞으로 뭐 가고 다시 배치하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보시면은 모든 게 딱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자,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.
자, 모든 영상이, 모든 영상이, 자, 모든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앞으로 이 새로운 장소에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음. 꺼, 빨리.